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슈퍼 슈룸미오라는 슈퍼마리오 공포게임이고요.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우연히 버려진 마리오 팬게임을 발견했지만 저화질 스크린샷 한 장뿐 투박해 보이는 이 팬게임에서 매우 이상함을 느낄 것입니다. 라고 하네요. 슈퍼마리오 팬게임이라고 하는데 이름도 슈퍼 슈루미오? <laughs> 슈퍼마리오가 아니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일단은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. 플레이. 방금 화면이 이상했는데? 오케이. 일단 그리고 위에 점수도 좀 이상해요. 그래도 적이 있다. 오케이. 이 버섯 자식. 오케이. 100점. 시프트가 달리기. 좋아요. 가봅시다. 자, 버섯 안 줘요? 잠깐만. 왜 점프력이 왜 이렇게 낮아? 잠깐만요. 야. 어우, 야, 여기 이거 올라오기가 힘들다고? <laughs> 점프력 왜 이렇게 낮아? 버섯 왜 없어? 그치? 일단 가볼게요. 뭐 이런 거 내려간 거 없나? 이렇게 없고. 잠깐만요. 어우, <laughs> 점프력이 조금 부족한데? 어? 이거 거의 걸터 올라가야 돼요. 자, 여기 보너스 그냥 지하방. 어우. 갑자기 또 몬스터가 안 보여. 아, 한 마리밖에 없나? 일단 1탄 클리어. 어? 에? 마리오 형! 뭐야? 에? 갑자기 불공격을 했는데, 어이? 어디가? 뭐 하는 거야? 뭔 소리야? 야, <laughs> 아, 성을 왜 태워? 아, 또 슈퍼마리오 저 EXE 저거 EXE였어요. 아니, 방화 이런 거 좋아해. 불 지르는 거 엄청 좋아해, 쟤네들. 일단은, 뭐, 망가졌냐? 제작자님, 이거 그래픽이 깨졌는데요? 어우. 자, 좀 괜히 쫄았어. 자, 그냥 바닥이에요. 발판. 자, 조심. 난 EXE 게임 할 때마다 긴장을 엄청 해요, 진짜. 갑툭튀가 워낙 많아가지고. 들어가면 되나? Don't take too many. 뭔 말이야? 너무 많이, 뭐? 많이 먹지 말라고? 뭔 소리지? 근데 화면이 왜 이렇게 답답해요? 저 시야가 왜 이렇게 좁죠? <laughs> 이거 뭐야? 화면이 잘 안 보여요. 이런 맵 없잖아요? 이런 맵 없잖아요? 일단 가볼게요. Don't take too many? Many는 뭐지? 그러니까 뭐 많이 먹지 마라 뭐 이런 거 같은데? 이번에 왼쪽으로 가요. 뭐야? 맵이 이상해.
어우, 맵이 미로인데요? 이거 뭐야? 이거 독버섯 아니야? 자, 쫀쫀은 이런 거 못 참는다. 먹어! 어? 독버섯이지? 왜 먹어? 식중독에 걸렸습니다. 어우, 야야야야. 헐. 독버섯이 몸에서 자랐어. 아, 그래서 아까 많이 먹지 마라. 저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저런 버섯 게임에 없죠? <laughs> 진짜 독버섯 그 슈퍼마리오 EXE가 심어놓은 것 같은데, 이야, 이거 뱃속에서 저렇게 자라는구나. 일단 가볼게요. <laughs> 자, 그래도 궁금했잖아요. 뭐야, 이거 버그 뭐야? 버그 발견했다. 이거 뭐야? <laughs> 벽돌 했는데 벽돌? 뭐지? 일단은 자, 1일 1버그 찾죠. 보통 EXE 게임이나 다른 일반 게임에서도 저는 버그를 잘 찾습니다. 자, 일단 쭉 가볼게요. 일단 아까 그 독버섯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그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한 3개 이상 먹는 순간 이 배에서 그냥 독버섯이 양식장이 되는 거야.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자, 내려갑시다. 어우, 야, 잠깐만. 어우, 저거 먹을 뻔했어. 자, 앞에 조심히 갈게요. 조심히, 천천히. 천천히. <laughs> 살살, 살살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. 오케이, 오케이. 맛있어 보이긴 해. 먹지마, 먹지마. 어우, 야. 이쪽으로 가면 안 되나? 내려갈게요. 조심. 아, 독버섯 너무 많잖아. 길은 좁아. 나 답답해. 자, 이제 뭐 나온다. 뭐 나온다. 아, 두 개 먹었어. 아니, 아, 시야가 안 보여요. 올라가. 나 이제 한 개 더 먹으면 죽나? <laughs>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왔는데. 조심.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제발요. 제발요. 아우! 아우, 이거 왜 먹어? 독버섯이라고! 양식장이 되었습니다. 우와. 진짜 이거 다시 하라고? 아니. 아, 이래서 천천히 가야 돼. 괜히 급하게 가다가 이거. 아, 거의 끝났지 알았지. 아, 참. 나 이제 더 하기 싫어. 제발. 제발, 너무 길어, 맵이. 자, 여기죠, 여기. 오케이, 이거 먹고, 이 앞에. 아, 이거 먹을 수밖에 없는데. 오케이. 어? 마지막 거 안 먹어지는 버그 뭐지, 방금? 오케이, 벽 타서 어떻게 됐어요? 나이스. 저 지금 한 개 먹은 상태예요. 한 개 먹은 상태. 제발. 천천히, 천천히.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. 방심하지 마. 오, 다 왔나? 맵이 안 움직여. 오! 응? 점프, 뭐라고? 어? 점프를 조심하라고? 뭐가 눈이 안 보인대요? 뭔가 몬스터가 있나? 나 떨어져! 간대! 오, 예. 일단은 나무들이 있어요. 조심. 그리고 맵에 아무 소리가 안 나요. 아, 점프를 조용히 해야 된다? 근데 점프할 때, 오, 깜짝이야. 저 뭐야?
거미? 얼굴은 약간 피치공주 느낌이 났는데, 아니 뭐야, 괴물이 있네요. 아, 제가 눈이 안 보이나 보다. 근데 점프를 조용히 하라는 게 소리가 안 나거든요? 뭘 조용히 하라는지 모르겠지만, 어? 이거 왜 안 올라가지는데? 잠깐만요. 길이 있나? 길 없고. 아, 그 아까 그 괴물 나올 것 같은데 피했어. Wow, wow, wow. 또 피했어. 와우. 미쳤다. 와, 컨트롤 봤어요? 대박이죠? 대박이죠? 나 근데 소름 엄청 돋았어 지금. 저기요, 저 올라갈래요. 오케이. 오! 와, 진짜 무서워. <laughs> 진짜 무서워. 저 뭐야, 괴물. 일단 위로. 아, 위로 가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왜 안 올라가지지? 아, 대시를 해야 되나? 잠깐만요. 대시하면 소리 날 것 같은데? 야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야, 잠깐만, 야, 소리 이상해. 야, 빨리 가, 빨리 가. 달려라, 달려. 나? 오, 깜짝이야. 어우, 아, 성보 놀랬어. 어? 루이지? 오, 드디어 마지막 탄 왔어요. 어쩌다 보니까 운 좋게 잘 왔어. 일단 간다. 뭐 나오지 마. 이 게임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뭐가 안 나오니까 더 무서운데? 뭐 좀 나와봐. 일단 간다. 어? 마리오? 너 EX지? 야야, 잠깐만. 야! 어? 야야야야, 왜 이래? 야, 잠깐만요. 점프 점프 잘해야 돼. 점프 잘해야 돼. 점프를 해야 돼. 속도 엄청 빨라. 속도 엄청 빨라. 쟤 왜 저래? 저 나무야? 너 나무족이었어? 야야야, 아우. 잡혔습니다. 야야야, 왜 이래, 왜 이래. 어머, 이상해. 어, 꺼졌어. 아, 왜 네 맘대로 꺼? <laughs> 또 맘대로 껐어요. 일단은 플레이. 너 이어지나? 아, 다시 해야 돼? 아, 내가 조금 늦게 출발하긴 했는데 무조건 죽는 것 같긴 했는데 이거 다시 하는 건 좀 오반 것 같은데. <laughs> 좀. 자, 일단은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먼저 뛰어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아요. 돌아가도 뭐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. 자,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플레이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자, 링크도 달아놓을 테니까 자, 직접 한 번씩 이 고통을 즐겨주세요. <laughs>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재밌었네요. 후원해주시는 뚜이님, 한유주님 감사드립니다.